오늘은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오전까지 가끔 비가 오겠는데요. 예상 강수량은 일 밀리미터 미만으로 양은 많진 않겠고 산지에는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내리겠습니다. 다만 높은 산지에는 이미 많은 양의 눈이 쌓여있기 때문에 등산객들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낮부터는 비와 함께 추위도 물러나겠습니다. 제주의 한낮 최고 기온은 구 도로 어제보다 사 도가량 웃돌겠고요. 서귀포는 십일 도로 큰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. 기온이 오르면서 말썽이던 미세먼지도 오늘은 좋음 수준 보이고 있는데요. 하늘빛은 흐리거나 구름 많이 지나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오 도, 성산과 서귀포 삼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대부분 지역이 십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평년보다 높겠습니다. 바다 날씨 보시면 대부분의 해상이 잔잔하겠는데요. 다만 남쪽 바깥 먼바다는 오전까지 물결이 삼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. 공항 날씨입니다. 현재 양양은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고요. 전국적으로 구름 지나는 가운데 제주를 오가는 하늘길 오늘 큰 문제 없겠습니다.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쾌청한 하늘 펼쳐지겠고요. 낮 기온도 점차 오름세를 보이면서 추위는 누그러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